아, 참고로 저는 폴아웃 76을 정식으로 게임을 샀어요.
아, 예.
예, 게임 정식 플레이어인데 이걸 아주 싸게 하는 그 팁이 있습니다. 좀 알려드릴게요.
예.
뭐냐면 폴아웃 76이 처음 나왔을 때 폭망했기 때문에 폴아웃 76 패키지 자체 가격이 중고로 사면 엄청 쌉니다.
아,
그래서 제가 폴아웃 76 그 플레이스테이션 4 CD를 10,000원이 안 되는 8,000원에 샀어요.
아,
그런데 8,000원에 사서 넣고 업데이트를 하니까 지금 정품에 준하는 업데이트가 다 돼요. 이게 왜냐하면 이건 정품이니까.
음, 음.
그러고 나니까 오늘날에 그 지금 정품으로 팔리는 47,000원짜리 폴아웃하고 완전히 똑같은 폴아웃이 된 거예요.
<laughs> 그렇군요.
그래서 8,000원에 폴아웃 76을 구해서 정말 재밌게 플레이를 했어요. 근데 플레이를 하는데 제가 느낀 건 뭐냐면 여기도 이제 하우징이 들어가고 참 좋아요.
알겠습니다.
근데 정작 플레이어들이 참 좋습니다.
예.
갔더니 내가 처음 뉴비라고 오니까 사람이 우르르 몰려오더니 그 power armored suit를 나한테 주는 거예요.
예,
입으라고. 거기서부터 오만 무기라든지 처음 건설에 필요한 자재들을 왕창 싸놓고 가더라고요.
예, 예.
건설하라고. 너무 좋았습니다. 이거 예.
그러니까, 그래서,
그래서 이런 식으로 사실은 이 폴아웃 76을 살린 것은 게임사가 아니라 유저들이었다.
그렇죠.
그걸 얘기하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사실 정확한 추세고 지금 생각해보면 우리나라 지금 사실 이 오딘 얘기도 이제 처음에는 그 블러드 소울 2 사실 리니지죠.
정확하게는 이제 블레이드 앤 소울 2죠. 예.
아, 블레이드 앤 소울 2.
예.
어쨌든 리니지, 오딘, 폴아웃 도깨비 이렇게 얘기를 했지만 핵심 뭐냐면 지금 사실 이 얘기를 진짜 꺼낸 본질적인 이유는 세계 게임사 판도가 지금 바뀌고 있다 이거예요.
예. 예.
왜냐? 아니 그럼 보면 작년에 진짜 기대했던 엄청난 기라성 같은 대작들이 하나같이 망했어요.
<laughs>
하나같이 망했어요. 그 대표적인 게 사이버펑크 2077, 뭐 심지어는 그 보더랜드 3, 뭐 그건 어느 또 게임은 망했다고 보기 뭐한 게 있지만 어쨌든 기대에 못 미쳐서 판매량이 저조한 게임들, 이거 말고 뭐 여러 개 있다 이거예요.
예. 예, 가장 최근에는 데스루프가 있습니다.
아, 지금 망했나요?
데스루프가 판매량이 안 나와가지고 울상이에요. 사실 무지한 기대작이었거든요.
아,
근데 부진한 이유는 아주 단순합니다.
뭔데요?
호불호가 좀 갈리는데요. 인공지능이 개떡이랍니다.
아,
<laughs> 너무 멍청하대요, 인공지능이.
어,
그래가지고 이거를 재밌게 플레이하라는 건지 뭔지 뭐 그런 얘기를 듣는다고 합니다.
그렇군요. 그러니까 그래 내가 처음에 근데 왜 망했을까?
네.
사실 망한 이유는 그러니까 대표적인 가장 왜 망했는지 아주 상징적으로 게임이 전설의 라스트 오브 어스 2죠.
네.
예, 라스트 오브 어스 2
판매량은 잘 나왔으나 많은 사람이 다시는 이제 라스트 오브 어스를 안 하겠다라고 많은 사람이 손절 선언을 했죠.
예. 예, 예, 그렇죠. 왜냐면 전체적으로 스토리가 다 이상한 거예요. 무엇보다 심각한 게 스토리가 이상해요. 그 게임 자체 그 구성도 이상하고 왜 자꾸 스토리가 산으로 가는 거예요. 완전히 내용도 자꾸 산으로 가고, 어? 그래서 왜 가는가 나도 사실 좀 이해를 못했었는데 가장 알고 보면 간단한 거예요. 아까 생각해보면 간단한 거예요. 지금까지는 게임은 뭐 만든다고 만들었지만 게임의 룰을 게임사가 정했어요.
예.
어떻게 정하냐? 가장 사람들이 어떻게 하면 재밌을까 생각해서 고민 고민해서 정했단 말이에요. 기술도 한계가 있으니까 특히 굉장히 중요했다 이거예요. 기술력의 한계를 게임 룰로 교정한 것도 많아요.
예. 예.
근데 이미 기술력은 한계에 봉착했고 나올 만한 스토리나 규칙은 나올 거 다 나왔다 이거예요.
음.
그럼 이제는 어떻게 되냐? 더 이상 이제 게임사가 제시하는 규칙은 한계가 없다. 그 한계를 극복하겠다고 너무 오버하다가 지금 이 참사가 벌어진 거예요. 그럼 어떻게 되냐? 간단한 거예요. 이제부터 게임 룰을 그 게임을 하는 사람한테 맡겨야 된다.
유저한테 맡겨야 된다.
유저한테 맡겨야 된다. 유저가 스스로 게임 룰을 정하고 게임을 이제는 스스로 반 정도 맞추는, 이미 그 조짐은 여러 게임에서 들어왔어요. 대표적인 게임이 가장 그걸로 유명한 게 마인크래프트.
예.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가 이제 로블록스죠.
네. 그렇죠.
로블록스.
네. 뭐,
로블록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주식 상장을 준비하고 있는데 이게 지금 무려 로블록스 자체가 우리 잘 아는 EA 게임스 알죠?
음, 예,
그거보다 더 높은 평가를 지금 받고 있는 게 로블록스입니다.
그렇죠.
예.
사실 그 최근에 또 진짜 이런 걸로 해서 진짜 대박을 치고 지금 세계 게임계 어떻게 보면 왕좌를 차지하기 싸우는 게임사 대표적인 게 어디냐면 그 에픽 게임스죠.
예.
포트나이트.
예.
이 포트나이트도 보면은 이제 배틀그라운드를 좀 해가지고 했다지만 전체적으로 보면은 스스로가 이제 캐릭터를 뭐 한다, 좀 뭔가 굉장히 자유도를 높게 하고 스스로 게임을 만드는 방향으로 좀 나가고 있다. 이게 사실 게임의 추세였다 이거예요.
예.
근데 이 추세인데 이 게임사들은 이 추세를 사실 이해를 못했던 거지.
그쵸. 그러니까 대표적으로 얘기하자면 이제 빌딩 덱이 가능하고 손님, 그러니까 빌딩을 해놓고 거기에 손님을 초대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이용해서 유명한 락 가수, 그 유명한 그 저기 저 R&B 가수가 자기 공연을 저기서 했죠.
음,
포트나이트 내부에서 자기 공연을 했죠.
음,
그래가지고 뭐 20만 명이 몰려서 봤다는 뭐 그런 얘기들을 해요. 옛날에는 사실 20만 명이 한 명에 들어갈 수 있는 공연장이 없어요. 사실은.
그렇죠. 예.
많아야 5만 명입니다.
음,
그런데 이거는 이제 얘기한 것처럼 메타버스, 사이버 세계니까 20만 명이 한 번에 몰릴 수가 있었던 거죠. 그러니까 새로운 시대를 우리가 맞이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어차피 중요한 거는 그러다 보니까 결국 결론은 뭐냐? 여기 이게 왜 그럼 중요하냐? 앞으로 올해부터 우리나라 게임사가 세계 게임 판도를 완전히 짊어지고 우리나라에서 만드는 게임들이 그럼 세계 판도를 뒤집을 가능성이, 완전히 세계 게임 주도권을 가질 가능성이 여기에 있다 이거예요.
저도 왜 그런가? 우리나라가 세계를 주도할 것 같다. 왜냐면 우리나라에서 나오는 대작 게임들하고 지금 외국에서 만든 대작 게임들하고 질적으로 우리나라 게임이 더 앞서는 지금 상황으로 직면해 있는데 왜 그런가를 아직까지 잘 몰랐었는데 생각해보니까 결국 우리나라 유저가 가장 성적인 유저가 돼버린 거예요. 어느 순간. 이 NC 사태, 넥슨에서 NC로 이어지는 이 쉽게 말해서 이게 뭐 <laughs> 진짜 사실 예, 도박 게임 시대를 겪으면서 사실 게임의 엄청난 암흑기적인 게임 시대를 겪으면서 뭔가 이상과 비전이 우리나라 성립된 거예요.
도박 게임이죠, 도박 게임. 예. 그쵸. 다크에이지죠, 다크에이지. 예.
그러니까 게임을 주도하는 건 역시 유저고 그 유저가 이상과 비전을 갖고 게임사를 이끌어가는 상황이 되면서 우리나라 게임사들은 그 시대에 빨리 적응하고 있는데 다른 게임사들은 아직도 헤매고 있는 것 같다. 제가 보기엔 그런 느낌이 든다 이거죠. 그래서 사이버펑크 물론 이게 왜 이런 현상이 벌어졌을까? 이거는 내부적으로는 이런 생각도 들어요. 우리나라 게임의 진짜 고질적인 문제가 멀티게임 중심으로 나간다 이거예요.
네.
이거는 왜 이게 심각하냐면은 멀티게임은 어떻게 보면 게임이 일회성이에요.
예.
대표적으로 어쌔신 크리드만 비교해보자고요. 어쌔신 크리드. 지금 어쌔신 크리드 너무 울고먹는다.
음.
이제 이게 무슨 어쌔신 크리드냐. 이거는 롤플레잉, 어쌔신의 롤플레잉 생활이지 뭐냐 이게 막 이렇게 욕을 들지언정 어쌔신 크리드라는 그 프랜차이즈 이어가면서 그걸로 해서 끊임없이 쉽게 말해서 수익을 창출하고 있다 이거예요.
음.
막 시리즈가 이어지면서 또 변화도 하면서. 근데 우리는 그런 식으로 시리즈를 창출하고 그런 게 없다 이거야, IP가.
음.
옛날에 유명했던 항상 나오니까 옛날에 유명했었는데 들어봤냐 뭐 이런 식이었거든요. 둠은 지금도 둠하면 다 알잖아요.
예.
폴아웃도 그렇고.
예.
폴아웃도 수십 년 된 게임이에요.
예.
예. 그럼 왜 그러면요? 이게 싱글 게임, 단독 신화를 가진 싱글 게임으로 나와서 그러거든요. 우리나라는 단독 게임 싱글 게임이니까 중고로 팔 수도 없고 게임 서비스 정식으로 하면 게임이 없어지는 사실 사장되고 2를 만들 계획이 없는 순간 IP가 죽어버리는 거예요, 쉽게 말해서.
음. 음.
그래서 난 이런 문제를 많이 고민했지만 또 지금 일어난 사태를 보니까 그동안 우리가 멀티에 그만큼 집중하면서 상당히 유저 친화적이고 유저 친화적인 그런 걸 좀 한 게 아니냐. 그리고 더 놀란 게 뭐냐면 요즘 게임 회사들 자세히 보면 드디어 실제적인 독자적인 싱글 게임과 IP를 추구하기 시작했다.
음.
대표적인 게 펄어비스고 심지어는 크로스파이어라고 들어본 적 있습니까?
네, 잘 알고 있습니다.
이게 예.
위메이드 소프트의 대표작이고 중국을 대표하는 FPS 게임이죠.
그렇죠.
예.
사실상 뭐 중국 최고 게임이라고도 한때는 지금은 모르겠는데 지금도 가능.
예. 예. 지금도 역시 그 이 총 쏘는 게임은 크로스파이어를 넘어가는 게임이 없어요.
예.
중국 내에서.
그래서 근데 이 게임도 사실은 그냥 멀티 게임이라 이거예요. 아니 그게 웃긴 게 뭐냐면 미국이나 서구 사회는 멀티 게임도 프랜차이즈를 잘 이어간단 말이에요.
네.
대표적인 레인보우 식스죠.
네.
완전히 그냥 무조건 멀티만 하는 게임인데도 나름대로 프랜차이즈 이거는 관리가 된 거예요. 관리가 안 돼서 안타까운데 이번에 크로스파이어 X가 멀티 게임에서 싱글 미션을 대대적으로 그냥 대충 만드는 게 아니라 대대적인 투자를 해서 싱글 게임을 만드는 거예요.
예. 예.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드디어 싱글 게임으로 발을 넓히기 시작했다. 아마 이걸 통해서 독자적인 프랜차이즈나 IP를 형성해가지고 이걸 계속적으로 이제 발전시키는 방향으로 나가려는 게 아니냐. 얘는.
아, 참고로 제가 말을 잘못했는데요.
예.
크로스파이어는 스마일게이트 겁니다. 위메이드가 아니고. 네.
아, 뭐, 예. 어쨌든 이 크로스파이어는 사실 엄밀히 말하면 이제 그 레인보우 식스를 벤치마킹한 이제 멀티 게임인데 이게 이번에 크로스파이어 X를 만들면서 싱글 게임에 과감한 투자를 했고 콜 오브 듀티 안 부러운 지금 게임을 만들려고 하고 있다.
네. 네. 음.
이런 것들을 하나하나 살펴볼 때마다 느끼는 것은 아, 이 멀티 게임, 그러니까 싱글 게임과 멀티 게임의 어떤 균형, 어? 이것이 이제 이거 플러스 거기다 유저들의 어떤 그런 인식 이런 게 하면서 일단은 한국적으로 일단 게임이 주도권이 넘어가는 것도 있지만 이 새로운 시대의 게임, 그러니까 멀티처럼 완전히 방치하는 것도 아니고 솔직히 멀티 게임하고 싱글 게임하고 겉보기엔 다르지만 큰 궤는 같아요. 규칙은 이 누구냐? 이 게임사가 만든다는 규칙만 좀 그러니까 의미가 없었던 거예요. 근데 점점 규칙을 유저들한테 맡기는 게임들이 아마 계속 늘어나고 자 그런 쪽으로 발전해 갈 것 같다.
그런 의미에서 이 새롭게 나온 제기드 얼라이언스는 어떨 것 같습니까?
글쎄요. 그 제기들에서 제가
제기드 얼라이언스 3가 이번에 새로 나오는데 어떨 것 같아요?
예, 저도 글쎄 그거는 현재 제가 아까 말한 그런 추세를 따라가진 않을 거예요 아마.
음.
왜냐면은 그걸 따라가는 게 쉽지가 않아요. 다만 이 제기들 얼라이언스 같은 건 어떤 거냐면 지금 그 규칙을 그게 이 과거의 그 어떤 추억을 좀 보존한다고 해야 되나?
제가 제기드 얼라이언스 3 얘기를 한 건 뭐냐면 사실은 이제 제기드 얼라이언스는 특징이 뭐냐면 타겟, 목표만 주어지고 그 목표를 달성하는 과정을 자기 마음대로 할 수 있도록 마음대로 풀어주잖아요.
예. 음.
그래서 나름의 규칙을 만들어서 이런 조건을 하에서 이걸 깨야겠다는 나름대로의 그 중간 과정 목표를 사람 스스로 설정해서 그걸 가지고 뭐 타임 어택을 한다던가 뭐 이런 식의 사실은 게임들이 그 플레이가 꽤 유명했기 때문에 이번에 제기드 얼라이언스 3가 나오면서 과연 그런 맛을 잘 살렸을까라고 사실 궁금해하긴 합니다.
아, 아. 근데 솔직히 아무리 그래도 과거 게임은 엄밀히 말하면 선형구조예요.
네. 네.
기본적으로. 그 선형구조에서 다 비교적 자유롭다는 거지.
요즘 솔직히 마인크래프트에 비해서 그렇게 잘 어울릴 수가 없지 않습니까?
예, 그렇죠, 그렇죠.
예, 다만 그만큼 지금 이 게임의 가장 큰 문제는 사실 게임의 가장 큰 적은 뭐겠습니까?
예.
엄밀히 말하면 게임 불감증이에요.
음.
심지어는 이 게임 불감증의 가장 대표적인 사례가 전설의 아타리 쇼크.
아, 아타리 쇼크. 예.
예, 미국 게임 업계를 붕괴시켰다는 이 게임을 상징되는 이것도 게임이냐.
예. 붕괴시켰죠. 예. 예.
이 아타리 쇼크가 나왔다는 거예요. 게임 불감증의 어떤 대표적인 사례인데, 그럼 게임 불감증 왜 나올까? 당연히 게임 불감증 나올 수밖에 없어요. 같은 일을 계속 반복하는데 누가 안 질리겠냐 이거지. 그래서 사람은 사실 새로운 자극을 추구하지만 또 그만큼 그 새로운 자극이란 게 옛날의 추억을 생각하면서 하는 솔직히 재길드 얼라이언스 1, 2를 지금 사람들 보고 하라고 하면 할 사람 별로 없을걸요. 그만큼 시스템이나 그래픽이나 여러 가지 내용이나 적은 돈으로 만들었어요. 그래서 옛날 게임들 주로 선형 게임이 많았다고. 왜 사람들이 오픈 월드에 열광하냐면 그 자유의 맛을 느끼기 때문에.
근데 대자본이 들어갈 수밖에 없죠.
예. 그러면서 이제 사람들이 이 고뇌가 많은 거예요. 이제 사람들이 그렇게 오픈 월드를 원했던 게임이 하나 있어요.
예.
이거 오픈 월드 하면 진짜 내가 보기에도 이거 오픈 월드였으면 거의 GTA 이상의 게임이 나왔을 거다라는 게임이 있어요.
아, 예.
그게 뭐냐면 메트로 시리즈.
예. 메트로. 예.
근데 이번에 최근에 나온 메트로도 결국은 오픈 월드를 포기했다. 왜냐면 아무래도 러시아 쪽 사람들이 그거 좀 약한 게 아닌가 생각이 들더라고요.
과거 구공산권이었기 때문에 그 공산정권에서 주장하는 어떠한 그런 그 제한적 사고, 그런 게 이제 자유롭지 못한 사고가 결국 오픈 월드 만드는 데는 장애가 되는 게 아닌가 뭐 이런 생각도 해봅니다.
심지어, 예, 그렇죠.
예.
그것도 있고 이제 돈도 많이 들고.
예.
그런데 솔직히 나는 정말 그 회사가 돈 벌고 싶으면 지금은 이제 지금 새로 게임은 너무 리소스가 크니까 어렵고, 메트로 과거 시리즈였던 메트로 2, 3이나 그 메트로 라이트를 오픈 월드화 시켜도 대박 칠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어요, 지금도. 예.
그 누군가 라이센스를 사다가 시도를 하면 재밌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듭니다.
예.